안녕하세요. 바다별 농장입니다. 지금 오늘 날씨는 시간이 2시 30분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만 밖에 날씨는 12도씨 영상 정도 됩니다. 그 실내 온도는 30도 정도 되고 있고 이 하우스는 4중 하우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풍시설이 되어 있고 커튼 시설은 없습니다만 수막 시설은 되어 있습니다. 이 오이는 작년도 10월 29일 정도 10월 하순경에 심었습니다. 이곳 하우스는 면적은 약 200평 정도가 되는데 밖에 날씨가 아직 춥기 때문에 지금 난방기를 돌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하우스의 시설 재배의 특징은 일반적으로 비닐 멀칭이라고 해서 묘를 심기 위해서 비닐을 씌우는데 흑색 멀칭, 검정색 비닐을 안 씌우고 지금 녹색으로 멀칭 재배를 했습니다. 이 멀칭 녹색이 풀도 많이 안 나고 뿌리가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은 흑색 멀칭으로 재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이 상태는 이렇게 썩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좀 장애를 입은 것 같습니다. 이 주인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릴 때부터 묘가 조금 안 좋은 상태로 와서 애를 먹었다고 합니다. 자리를 잡는데, 이 묘는 10월 하순경에 심었는데 지금까지 이 상태인 거 보니까 조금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묘의 간격은 제 뺨이 20cm인데 지금 40cm 간격 정도, 두 뺨 정도 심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수확 시기까지는 5월달까지 이렇게 마지막까지 수확을 하고 하려고 하는데 지금 상태가 썩 좋은 걸로 아닌 상태로 봐서는 좀 쉽지 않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오이 가격은 약 3, 4만 원 정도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세는 좋은데 지금 햇빛 일조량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이파리가 넙직하게 아주 커서 광합성 작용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해서 쭉쭉 안 빠지고 있습니다. 오이 줄기 유인법은 보통 2m 이상까지 이렇게 쭉쭉 자랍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줄기를 쭉 옆으로 이어서 유인을 하면은 그 이상도 많이 자라게 됩니다. 줄기를 유인하면은 오이 수확량도 많아지겠죠. 오이가 참 탐스럽게 열렸습니다만 여러분들 작목을 선정하실 때 아주 전문성 있는 작물과 시세를 봐서 유통시장을 봐서 파악을 해서 작물을 선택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잎의 길이는 원래 8에서 약 15cm 정도 이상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로 봐서는 15cm는 되긴 됩니다만 색이 엽록소가 좀 부족해서 광합성 작용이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이 특성상 이렇게 이파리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뾰족한 이 톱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꽃을 좀 어제 노지에 비해서는 5월이나 6월달에 꽃이 피는데 지금 시설 재배라서, 시설 촉성 재배라서 지금 꽃이 많이 펴서 오이가 열매 맺고 있습니다. 오이의 꽃은 수꽃은 보통 지름이 약 3cm 정도 내외입니다. 그리고 꽃뿌리가 5개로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수술이 3개로 있습니다. 열매는 보통 약 15cm에서 길게는 30cm까지 쭉쭉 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이는 물로 재배하는 것이 거의 흡수량이 90% 이상을 물로 재배를 합니다. 저 앞에 보이시죠? 여러분, 빈 깡통처럼 난 게 보이는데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는 물로 크는 작물이라 영양가가 좀 낮지만은 매우 좋은 성분이 있다면은 섬유질이 아주 풍부한 식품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음식으로 많이 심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오이를 일반적으로 날것으로 많이 먹기도 하는데, 중국에 여러분들 여행 다니시다 보면은 여러가지 야채처럼 조리를 해서 익혀서 먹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오이에는 각종 사람에게 좋은 성분들이 많이 있어서 올리브유와 비슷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약용이라든가 오이를 많이 먹었을 때 좋은 점으로서는 이뇨작용, 뿌리 같은 걸 다려 먹으면 한약에서는 이뇨작용이 아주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매를 가지고 여러분들 피부 마사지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피부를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마사지를 하는 용도로도 많이 쓰입니다. 보통 심을 때는 아까 재봤습니다만은 뺨으로 두 뺨 정도 40cm 간격으로 심었습니다. 그리고 물을 하우스도 그렇지만은 노지에서는 물을 거의 3, 4일 간격으로 많이 줘야지만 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모종을 심기 때는 한 15일에서 20일 전에 밑거름을 충분히 주고 밭을 갈아엎어서 두둑을 높게 만드는 다음에 심어야지만 잘 자랍니다. 그리고 수확할 때 오이 열매가 달리기 시작할 때는 여러분들 주의할 점이 추가 비료라고 해서 추비를 좀 더 주면은 오이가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오이는 관리만 잘하면은 계속 꽃이 피어서 열매를 맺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조그맣게 달린 경우에는 오이를 가지고 수경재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이를 조그맣게 따서 자라게 해서 먹는 경우가 일본에서는 예전에는 종종 있었습니다. 지금 특이할 점은 가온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폐 페인트 같은 걸 통인데, 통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불을 피워서 추운 밤에 가온을 하면은 약 2도 정도 많이 떨어집니다. 지금 하우스에 200평 하우스인데 하우스에 한 3개 정도만 피워놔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추위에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특히 오이를 심을 경우에는 4월경에 씨앗 파종을 해서 해야 되는데, 어려움이 많으니까 시장이라든가 흔히 파는 묘를 가지고 구입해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이는 지금 병증이 안 보입니다만 노균병이라고 해서 이파리에 좀 반점이 생기듯이 약간 갈색 쪽으로 이렇게 반점이 생기면 노균병이 심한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것들 미리 예방 차원에서 농약 안전 사용을 준수를 해서 살포를 하셔야지 됩니다. 농약을 사용할 때에는 농사하시는 분들이 유념을 해서 철저하게 농약 안녕 사용 규칙을 지켜서 농사를 지어야지 우리가 싱그럽고 신선한 오이를 먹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현장에 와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작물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월, 4월 달이 되면 제가 직접 농사를 하는 과정을 귀농이나 귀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특히 전문 농업인을 위해서는 또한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현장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다별 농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